여기서 오늘 퀴즈, 장만 퀴즈.
아니야, 우린데.
아유.
자, 오늘 장만 퀴즈에서 선물 한 번이라도 탄 적 있는 팀 접어.
미자리 부부 접어.
오, 센스, 센스.
그렇죠.
한 번이 없어.
예.
한 번이 없어.
자, 그러면 세 팀 다 적어주셔야 돼요.
예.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쑥수근 팀은 탈락입니다.
탈락.
자, 팽락부부 그리고 우리 금영철 서진한테 모두 손가락 하나씩 남았습니다.
근데 공격권을 우리 팽락부부가 이제 가져가니까 공격을 잘하면 이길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나이 차이가 가장 많이 나는 부부 접어.
저기다. 그러면.
둘 사이에 나이 차이가 가장 많이 나는 부부 적겠습니다.
우리는 3살.
3살.
2001년생으로 올해 21살인데?
아이,
자, 몇 살이십니까?
만서진 씨 몇 살이에요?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두 팀의 대결입니다. 질문은 우리 금희영철 팀에게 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배우자와 다시 결혼을 하겠다 하는 사람 접어.
아, 우린 아니잖아.
우리 접어. 우리 접어. 졌어, 졌어, 졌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손병호게임의 최종 우승은 팽락!
야, 완벽하게 이겼다. 깨끗하게.
자, 선물 하나 가져오시고 뺏긴 찬스도 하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기.
아, 이겁니까? 아, 에어프라이어. 예.
아니야, 전자레인지, 하나 봐. 전자레인지, 하나 봐. 전자레인지.
이거랑 저거랑은 근데 다른
전자레인지 가지고
전자레인지, 이거.
전자레인지가 어떤 거야?
자, 쌀 10kg와 전자레인지 중에 전자레인지를 선택하셨습니다.
이거 리얼로 짜증이야. 아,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아유,
쌀을 짚고 있어, 전자레인지.
많아, 우리 집에.